늦게까지 야근을 한 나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퇴근길 지하철에 올랐다. 차량의 내부는 고요했고 승객은 한 명도 타고 있지 않았다. 만 찍고 운동장으로 나가자. 동생의 말에 나는 알겠다며 카메라를 들어올렸다. 앞에 서 있는 동생과 친구의 뒤로 보이는 여학생의 모습. 어떤 사람이 아무도 없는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어느 순간 맞은편 좌석을 보니 붉은 옷을 입은 여자가 앉아 있었대. 머리를 풀어헤치고 고개를 푹 숙인 모습에 처음에는 취객이겠거니 하고 무시했는데 날씨에 맞지 않는 붉은색 원피스에 신발도 신고 있지 않는 여자가 왠지 무섭게 느껴지더래. 힐끗하고 고개를 돌려서 보다 보니 풀어헤친 머리카락 사이로 시선이 마주치게 됐는데 시선이 마주친 순간부터 입을 찢어져라 웃으면서 절대로 시선을 떼지 않았대. 너무 무서워서 자리를 옮겨 앉았는데도 고개를 돌려 자기를 계속 쳐다봤다는 거야. 결국 내려야 하는 역도 아닌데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어서 역을 도망쳐 나왔대.
메신저를 끄고 영상을 틀었지만 방금 들었던 괴담의 귀신이 계속 떠올라 집중이 되지 않았다. 에어컨을 세게 튼 건지 차량 내부에는 한기가 가득했다. 역 사이가 이렇게 멀었던가. 기분 탓일지는 모르겠지만 한참을 달렸는데도 다음 역에 도착하지 않는 것 같이 느껴졌다. 어디선가 들리는 속닥거리는 소리에 깜짝 놀라 고개를 들어 차량 내부를 돌아보자 붉은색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앉아 있었다. 이상하다. 분명 아무도 없었는데. 옆칸에서 누군가 건너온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괴담 속 내용처럼 붉은 원피스를 입은 여성은 신발도 신지 않은 채 고개를 푹 숙이고 앉아 있었다. 기괴한 모습은 척 봐도 사람이 아닌 듯 보였다. 분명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여성은 고개를 들어 입이 찢어져라 웃으며 날 바라보고 있었다.
다음 역은 소미, 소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안내방송과 함께 이상현상이 사라졌다. 내가 헛것을 본 것일까? 붉은 원피스를 입은 여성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자신의 정면. 그녀는 어느새 맞은편 좌석에서 뚫어져라 내 쪽을 쳐다보고 있었다. 이대로 도망치고 싶었지만 몸은 공포심에 굳어 움직일 수 없었다. 애당초 달리는 지하철에서 도망칠 곳 따위는 없었다. 역에 도착하자마자 밖으로 달려나가자. 아직 종점까지는 한참 남았지만 그런 것을 가릴 처지는 아니었다. 차량에서 도망치듯 빠져나온 나는 천천히 뒤를 돌아보았다. 다행히 그것은 그 자리 그대로 앉아 있었지만 나는 뒤돌아본 것을 후회했다. 붉은 원피스를 입은 여자는 그 자리 그대로 앉아서 머리만 돌아간 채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